경기 진행합니다. 음악 한번 또 비장하구만. 자, 쌈순이 라프라스 꺼내고요. 어우, 칠색조 나왔습니다. 아, 여기서 칠색조 넣어버리고 의구지 넣었어요. 파치레곤 꺼냅니다. 라프라스 잡겠다는 강한 의지가 보입니다. 자, 사이좋게 우리는 빠지고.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합 시작합니다. 라프라스 프리즈 드라이. 이거 상당히 아플 텐데. 썬더래곤 피 많이 깎였어요. 약보 형태인가요? 약보 형태입니다. 약보 형태예요. 일단은 파치레곤 약보 터졌고 라프라스는 아직까지 건재합니다. 라프라스를 잘 잡아야 됩니다. 지금 라프라스 넣어버리고 자포코일 나옵니다. 이번 경기에서 자포코일이 상당히 제 역할을 많이 하는 게 보였는데, 자, 약점보험도 터졌겠다. 여기서 바로 거다이맥스로 기선제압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지금 이거는. 자, 하체 운동 열심히 한 파치레곤 다이맥스 했습니다. 약점보험도 터졌겠다. 하체도 튼튼하다. 겁날 게 없습니다. 딱 하나 겁날 거라면 에이치피가 너무나 별로라는 거. 자, 다이썬더. 자포코일 버티죠. 자, 자포코일 버티고 여기서 자포코일 공격 들어가겠죠? 자, 자포코일 풍선 터지고요. 현재 에이치피도 둘 다 똑같아요. 물론 이제 다이맥스를 했으니까 에이치피가 조금 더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파치레곤 다이제트 때려버리면서 자포코일 아직 안 가죠? 이러면은 자포코일 일 점 오 인분 정도 했죠. 왜냐? 다이맥스를 두 턴을 뺐습니다. 자포코일이. 어, 둘 다 사이좋게 피가 한 대씩 사이좋게 주고받으면서 현재 둘 다 빨간 피, 빨피입니다. 빨피. 자, 썬드래곤 다이버. 자포코일 마무리합니다. 자포코일 한 마리로 인해서 다이맥스를 일단 턴을 다 뺐어요. 이렇게 되면은 양 선수, 예, 누구 하나 손해, 이득 같은 거 없이, 예, 끝났는데, 굳이 손해라고 얘기하자면 일단은 지금 다이맥스가 남아있는 선수가 아무래도 조금은 더 유리하겠죠.
자, 파치래곤 현재 피가 별로 없는 상태에서 따라큐 꺼냈습니다. 적배큐. 자, 따라큐 야스. 역시나 성공기로 마무리하겠죠? 썬더래곤 마무리됩니다. 파치래곤 마무리되고요. 자, 코사노. 코사노 대 따라큐의 경기입니다. 과연? 일단 따라큐 탈 아직 건재합니다. 아, 따라큐 넣어버리고 라프라스 꺼냅니다. 코사노 앞에서 라프라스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가겠죠? 자, 힘흡수 되면서 라프라스 공격력 크게 떨어집니다. 자, 코사노 대 라프라스. 코사노 나름 변태적인 포켓몬이죠. 라프라스 튼튼한 포켓몬. 과연 누가 이길 수 있을지. 코사노 힘흡수 한번 하고 체인지 됩니다. 나와라 칠색조, 아니 저기 우구지 나왔습니다. 우구지 대 라프라스. 절대영도 한 방을 노리려고 하고 있는데 역시나 맞지 않죠. 절대영도를 만약에 맞았다, 그럼 포켓몬 한 방에 갑니다. 예. 대신에 그만큼 그 기술이 나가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 여기서 거다이맥스 합니다. 라프라스 거다이맥스 합니다. 가뜩이나 튼튼한데 여기서 거다이맥스까지 해버리면서 더욱더 튼튼해지는 라프라스 선수 되겠습니다. 우구지 다이빙. 물속으로 몸을 숨겼어요. <laughs> 이러면 공격이 안 맞죠? 어, 나이스예요. 다이맥스턴 한 턴 뻐겼어요 이러면. 자, 그 다음 턴이 문제인데 그 다음 턴 무조건 라프라스한테 기술을 맞을 수밖에 없어요. 과연 어떻게 될지. 일단 현재 상황으로 보자면 라프라스 선수가 지금 다이맥스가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할 수가 있는 상황이죠. 자, 우구지 때려버렸지만 라프라스 버팁니다. 자, 다이스트림. 아무래도 같은 수속성이다 보니까 예, 데미지가 크게는 안 들어갑니다. 우구지가 여기서 다이맥스 턴을 잘 버티고 남은 포켓몬으로 라프라스를 잘 마무리시키면은 충분히 이길 수도 있어요. 지금 현재 알 수 없습니다. 과연 누가 이길지 이건 알 수 없어요. 자, 우구지 한 번 더 다이빙! 다이맥스 턴을 완벽하게 빼겠다는 강한 의지가 보이는 다이빙입니다. 자, 라프라스 거다의 선율 맞지 않죠. 다이맥스 턴 빠집니다. 여기서 빠져요. 이렇게 되면 양쪽 선수 다이맥스 둘 다 빠진 상황입니다.
네, 이공이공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자, 우구지 다이빙 했지만 라프라스 기술 별로 안 받죠. 자, 프리즈 드라이. 이거는 강하게 들어가죠. 우구지 선수 여기서 아웃되면서 마지막으로 물고기 한번 착 때려버리고. <laughs> 예, 그냥은 안 죽어요. 우리 우구지 선수 그냥 안 죽습니다. 꿀꺽 미사일 한 대 라프라스한테 때려버리면서 마지막 포켓몬 코사노 나오면서 경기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코사노 한 마리 남은 상황이고, 그리고 상대편은 라프라스랑 한 마리가 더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라프라스 나름 튼튼한 포켓몬이죠. 자, 물거품 아리아. 코사노 약 반피 비스무리하게 깎인 상황이고요. 자, 나이테드 라프라스한테 때려버립니다. 자, 과연 여기서 아, 피 버티고요. 네, 키베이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자, 라프라스 절대영도 여기서 맞아버리네요. 절대영도. 이렇게 코사노 일격필살로 아웃되면서 쌈순이님 승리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